에서 이제 이 그분들이 가신 길을 처음 선보여 주셨듯 이번에 또 약간 폭탄 선언하실 게 최초 공개를 저희 거북이늬우스에서 하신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
네.
어이구.
우, 자, 박수 먼저. 이런 독점, 최초 이런 거 저희 막 흥분하잖아요.
또 비밀이 새나갔습니다.
아.
<laughs> 요 노래는 이제 요번 1월 20일 이달
네.
네.
이 이제 퇴계 선생의 450주기 제삿날입니다.
네.
그래서 이 450주년을 제가 개인적으로 맞으면서 뭔가를 선생님께 해야 될 것 같은데, 퇴계 선생님께 받은 이 Dosan 12곡이라는 이 아름다운 선물을 받고 나도 뭔가 음악으로 편지를 올려드려야 되겠다. 답장을 음악으로 쓰자. 그래서 Dear Teacher, 선생님께 올림이라는 이제 그런 신곡을 영상 편지를 썼습니다.
오. Dear Teacher. 이야.
또 아까처럼 좀.
저는 약간 그 좀 감동 포인트가 중간에 속주로 다리다리다리다리 짱 다리다리다리 짱 이거죠. 그 부분은 그 되게 이향 선생의 일대기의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 거였나요?
65세 Dosan 12곡과 68세 성학십도. 그 부분이에요.
오, 이제 이루시고 뜻을 이루신 후에 즐거운 마음, 자레다레다레 쟁쟁.
네. 네, 네. 네. 네, 네.
아, 전 그 부분이 좋더라고요.
<laughs>
어떻게들 들으셨어요? 네.
저는 그 처음에 짱 하면서 그 종소리 있잖아요. 그 소리와 동시에 네.
공상각주가 한꺼번에 나오는.
그 왜 그 땡 하고 제야의 종소리가 들릴 때 그 소리가 싹 들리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빠져들더라고요,
아, 제야의 종소리요?
조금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죠.
음주에. 네. 네, 네, 네.
음악을 통해서 이제 그 퇴계 이황 선생의 일대를 이렇게 느낀다는 건 대단한 경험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예. 저희가 못 보는 사이에 또 신곡을 이렇게 발표하셨단 말이에요.
<laughs>
이후에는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실지 아우 기대가 아주 됩니다.
<laughs> 아이고.
또 뭔가 계획하는 게 있으신지요?
저는 평소 생각 중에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
2019년에 우리 한국의 서원들이 단체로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습니다.
네.
왜 그러냐면 가장 한국적인 모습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도산 12곡도 이제 전 세계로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영어로 작업을 했는데 이제 거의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.
네.
이제 영어로 또 노래가 나오면 또 거북이 뉴스에 나와야 되나요?
예.
<laughs>
<laughs> 정말 그간 좀 열심히 부지런히 지내고 계셨군요. 앞으로 교수님의 활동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